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NCT 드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NCT 드림이 더블 밀리언셀러에 등극하면서 음원 맛집으로 거듭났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소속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NCT 드림은 세계 음반 판매량 집계 사이트 미디어 트래픽이 지난 이십칠 일 발표한 유나이티드 월드 차트에서 첫 정규 앨범 맛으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NCT 드림은 지난 이십칠 일 방송된 엠넷 엠카운트다운에서도 중독성 강한 타이틀곡 맛으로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음악방송 육 관왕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번 앨범은 발매 십육 일 만에 음반 판매량 이백만 장을 넘어 더블 밀리언셀러에 등극했으며 국내 주간 음반 차트 이 주 연속 일 위, 음원 차트 일 위, 아이튠즈 톱 앨범 차트 전세계 삼십칠 개 지역 일 위, 일본 오리콘 위클리 앨범 차트 및 위클리 합산 앨범 차트 일 위, 빌보드 재팬 톱 앨범 세일즈 차트 일 위, 중국 큐큐뮤직과 쿠거우뮤직, 쿠어뮤직 디지털 앨범 판매 차트 일 위를 기록하는 등 그야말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그룹 NCT 드림이 아기상어로 유명한 핑크퐁 캐릭터들로 재탄생한다고 하여 화제입니다. 인기 유아동 브랜드 핑크퐁 제작사 스마트 스터디는 NCT 드림과의 두 번째 콜라보레이션을 선보인다고 지난 이십칠 일에 밝혔는데요. 스마트 스터디에 따르면 지난 이십팔 일 오후 일곱 시 핑크퐁과 NCT 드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NCT 드림의 첫 정규 앨범 타이틀곡 맛을 핑크퐁 스타일로 재해석한 애니메이션 영상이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해당 영상은 현재 NCT 드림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왔으며 이미 벌써 육십만 회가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핑크퐁과 콜라보한 NCT 드림의 첫 정규 앨범 맛은 발매 십육 일 만에 음반 판매량 이백만 장을 돌파하는 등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핑크퐁 버전의 맛 애니메이션 영상은 NCT 드림이 공룡이 살던 시대에 불시착하여 공룡들과 대치하는 상황 속에서 벌어지는 특별 에피소드로 구성이 됩니다. 한국어와 영어 두 가지 버전으로 만날 수 있는데요. 마크, 런쥔, 제노, 해찬, 재민, 천러, 지성 등 일곱 명의 멤버가 개인별 특색을 살려 핑크퐁 공룡 코스튬을 입은 캐릭터로 변신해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핑크퐁과 NCT 드림의 협업은 벌써 두 번째인데요. 첫 번째는 지난 오 일 어린이날을 맞아 공개된 NCT 드림의 핑크퐁 공룡 에이비씨 커버 영상입니다. 공개 당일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에서 실시간 트위터 트렌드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김민석 스마트 스터디 대표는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글로벌 콘텐츠 지적재산권 시장에서 브랜드 입지를 강화하고 국경과 세대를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스마트 스터디와 엔시티 드림은 이번 콜라보레이션을 기념해 핑크퐁 공룡 코스튬을 입은 NCT 드림 캐릭터 스페셜 상품도 선보인다고 합니다. 다음 달 중순부터 다양한 온 오프라인 채널을 통해 사전 예약 구매를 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NCT 드림 멤버들은 핑크퐁과의 협업을 통해 전 세계 팬들에게 신선하고 색다른 콘텐츠를 선보일 수 있어 유쾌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다며 핑크퐁의 공룡 캐릭터와 만나 귀엽고 아기자기한 매력을 발산할 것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엔시티 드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엔시티 드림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